너무 안 좋아서 질 수가 있어요. 지는 거를 약간 배제 안 하고 저 주종 가겠습니다. 예. 욕하는 거 보니까 제대로 빡쳤죠? 아, 이 친구들 때문에 유튜브 분량도 채우고, 예, 방송도 하고 개꿀이네. 네, 요 친구들 때문에 유튜브 분량도 채우고 방송도 꿀잼이고, 예, 저, 점프랜 한 명 랜덤입니다. 저 랜덤이었습니다. 네, 오버 돌리기 오지였구요. 나는 제가 주종 골라서 여러분들이 이길 확률이 한 영 점 일 퍼센트? 어, 종족 좋아요. 상대 투저그 원투스 아홉 시 구투했네. 사람이 아니야. 아홉 시 그냥. 아니, 아홉 시 애니멀이야. 아홉 시에서 구투했어. 오케이, 일단 형님들 좀 안, 안정감 있게 해주세요. 아, 우리 또 왕초 형님 또 세 개 감사합니다. 또 생일이라고 또 준하게 한번 쏴주셨는데 또 한번 가시나요, 형님? 아, 부금은 못 갑니다, 형님. 이거 유튜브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왕초 형님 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예, 유튜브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유튜브 친구 형님들 또 기다리시기 때문에. 예.
어, probe 하나. 개꿀. 두 개 개꿀띠. 세 개. 정신 못 차려. 어, 네 개. Nice. Probe, 나가, 마서, 마서, 마더. <laughs> 아, 나오지 마세요. 야, 우리 편, 야, 우리 편들 나오지 말고, 가만히. 네, 제가 신호를 줄게요. 어, 나오라 할 때 신호를 줄게. 아니, 나오지 말라니까! 초록. 공격! 의단형님 공격! 헤딩 지렸구요. 헤딩 지렸구요. 생각이 없어요. 애니멀이야. 아니, 그 애들아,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렸니? 구투 저글링 오면 막 비전 핸디캡 드리겠습니다. 너무 못해서. 아니, 여러분들 자신 있으면 저 팀 짜와서 해볼까요? 이거보다 훨씬 잘할 텐데.
님들은 팀이고 난 아닌데 팀 짜고 와서 해볼까요? 말이 없네요. 빡친 것 같은데 그냥 상대? 상대 말이 없어요. 보통 귀여워. 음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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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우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되게 열심히 했네. 에이피엠 보니까 삼백이십이, 이백사십오, 이백이십일. 아, 오케이. 리방 갑시다. 예. 되게 열심히 하네. 개고수만. 안 할 것 같은데? 멘탈 나가서. 아, 방 안 만드네요. 예. 긴말 날려야죠. 이러면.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요. 예. 열받게 했기 때문에. 가만히 있는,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시비를 걸었기 때문에. 아, 또 리 일공일사 러브 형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예, 이런 애들은 끝까지 혼을 내줘야 다음에도 안 그러기 때문에 방제부터 약간, 예. 애니멀씨 리방 안 하시나요? 그 방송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그냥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상대분들께서, 예, 먼저 쳐 나가라고, 예, 욕하면서, 예, 욕컨은 뭐야? 욕컨 하고 있는데? 리방 안 할 각인데?
다른, 다른 애 아이디 한 명을 또 검색을 좀 해볼게요. 기록 가서, 예. 개영, B A M A E N. 아, 나갔네요. 아이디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. F X U K Y O. 나간 것 같은데? 두 명이? 이 사람밖에 없네. <laughs> 아, 이제 그만해야겠네요. 예. 이럴 때 보면은, 예, 제가 정말, 예, 또라이인 것 같기도 하고.